안녕하세요, 보미스키입니다. 오늘은 코너킥에 대해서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우선 코너킥은 어, 위닝 게임에 있어서 되게 강력한 찬스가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보통 이제 대표하는 게 그리즈 선수라는 일본 선수가 하는, 많이 하는 그리즈 코너킥이 있고, 최근에 좀 떠오르는 레앙투앙이라는 십 대 선수가 하는 코너킥이 있어요. 크게 두 가지가 있고, 어, 루리의 게시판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공격을 받는 입장에서는 좀 화가 날 수도 있는 그런 코너킥인데요. 우선 코너킥에 앞서서 전술 설정에서 설정할 게 있어요. 이제 헤딩이 좋은 친구를 헤딩어로 설정하는 게 중요한데요. 두 번째 보통은 이제 일, 이, 삼 번이라고 따로 번호가 표시되어 있진 않지만 일 번, 이 번, 삼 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루메니게 일 번, 래시포드 이 번, 음바페 삼 번을 했어요. 그러면 보통 이제 헤딩을 하는 게 이 번 선수예요. 이 번 선수. 래시포드가 보통은 헤딩을 하고요. 제가 만약에 이 번을 다른 선수로 설정했다, 카세미로로 했다, 그러면 카세미로가 또 이 번 자리에, 그 지정된 자리에 보통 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하고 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코너킥 방향은 왼쪽 오른쪽 솔직히 아무데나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코너킥 상황이 되면 십자키 왼쪽을 눌러서 어, train, dash, far post, six yard box 이런 식으로 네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먼저 설명해 드릴 건 far post예요. Far post로 누르는 순간 이제 선수들이 저기 골대 앞에 포스트 박스 안쪽에 있는 미니 박스 안에 조금 세 명이 뭉쳐 있어요. 아까 설정했던 친구들 세 명이 뭉쳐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보통은 이제 이 번으로 설정한 래시포드가 골대에 가장 가까이 지금 서 있죠. 간단해요. 알 원을 누르고 위에 방향을 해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동그라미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낮은, 이렇게 낮은 크로스가 올라가게 돼요. 십자키 far post, 알 원 앞쪽으로 동그라미 쭉, 낮은 코너킥. 지금 궤도를 보면 그냥 일반 코너킥에 비해서 훨씬 낮게 나가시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일 단계예요. Far post, 알 원 앞으로 동그라미. 자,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커서를 변경하는 거예요. 엘 원, 그 다음에 알 쓰리를 원하는 방향으로 튕겨주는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래시포드가 한 번에 잡혔죠. 여기서 엘 원을 누르면 다시 키커로 됩니다. 엘 원 누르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쭉. 그럼 래시포드 잡히죠.
살짝 대각선으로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 파바드가 잡히네요. 이런 식으로 엘원 앞으로 원하는 방향, 이거를 처음에 많이 어려워하세요. 이거를 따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far post 한 후 알원 크로스를 누르고 키커가 차기 전 동작에서 헤딩할 선수로 커서를 변경하고 자리를 잡는 거예요. 원리가 레앙뚜앙 코너킥도 그렇고 그리즈 코너킥도 두 가지 똑같은 방법이에요. 조금 미세하게 다를 뿐이지 원리는 같아요. 내가 크로스를 낮고 빠르게 올리는 사이에 커서를 변경하고 이 선수로 자리를 잡고 헤딩을 한다. 이런 원리입니다. Far post 선수들 자리 잡는 거 보고 알원 앞쪽으로 기 채우고 그 사이 커서 변경, 자리 잡고 헤딩, 이런 원리입니다. 그러면 그리즈 코너킥은 어떻게 할까요? 식스야드 박스로 바꾸면 돼요. 바꾸게 되면 골대 앞에 이렇게 네 명이 포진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커서 변경을 한번 해보면 보통은 이 일 번 자리인 카세미로에 많이 잡혀요. 카세미로. 그래서 카세미로 상태에서 바로 헤딩하기에는 조금 버겁죠. 이거를 이 상태에서 엘원을 안 누르고 뒤로 그냥 알쓰리만 튕겨주면 제가 원하는 선수한테 가요. 우리 수비할 때 커서 변경하는 것처럼. 그럼 카세미로에서 한 번 더 툭! 그럼 루메니게가 잡히죠? 그럼 루메니게 여기 앞에 두는 거예요. 자, 다시 십자키 왼쪽 누르고 식스야드 박스 누른 상태에서 그럼 크로스를 올리는데, 크로스를 올리고 지금 키커가 긱스죠? 긱스가 차는 동작을 하기 전까지 엘원 위로 튕구고 카세미로에서 한 번 더 알쓰리를 튕구고 하면 루메니게가 되겠죠? 루메니게를 잡고 자리를 이렇게 요쯤 잡아주시면 웬만하면 이제 수비수가 따라오다가 이런 식으로 지금 말디니가 따라오잖아요. 말디니가 따라오기 전에 여기 자리를 잡아서 살포시 헤딩을 하는 거죠. 기 채우고 올리고 올리고. 루메니게가 헤딩을 안 했어도 뒤에 있는 래시포드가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어쨌든 그리즈 코너킥이든 레앙투앙 코너킥이든 원리는 같습니다. 여기서 어려운 거는 이제 긱스나 키커가 차는 이 틈 사이에서 이 커서 변경이 어려운 거죠. 사람들이 처음에 하는 때는 손에 익숙치 않으니까. 근데 우리가 더블 터치 연습하듯이 손에 익어야 돼요. 이걸 익히면 엄청난 코너킥 전술을 하나 얻는 건데 굳이 연습을 안 할 필요는 없겠죠. 연습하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그리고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차고 이 선수 커서를 잡을 때 알원, 알투로 눌러서 선수를 슈퍼 캔슬 모드로 한 상태에서 선수를 움직이면 좀 더 원하는 위치로 더 빨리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완전 감을 잡았죠? 사람들이 근데 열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십자키에서 far post를 설정한 뒤에 선수를 바꿔요. 키커를 변경해서 이렇게 변경하면 선수들이 좋은 위치에 서 있기 때문에 키커를 변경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코너킥 선수 변경 좀 안 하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굳이 선수 변경 안 하는 방법 중에 하나, 바로 far post 하고 냅다 올리세요. 이게 선수 교체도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이 코너킥 두 가지의 핵심은 어떻게 보면은 실제 축구와 비슷한 게 선수들, 그 상대방 선수가 방심했을 때 틈을 타서 파고들고 헤딩하는 하는 겁니다. 그 방심을 누가 하느냐 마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저도 무조건 막지도 않고 무조건 넣지도 않아요. 하지만 이거는 익혀두면 매우 좋다. 매우 훌륭하게 쓸 수 있다. 우리가 프리킥을 쉽게 넣을 수 있잖아요. 가위바위보 같은 개념으로. 근데 이거는 가위바위보보다 확률이 좋다. 연습하면 좋다. 식스야드 박스로. 음, 식스야드 박스도 좋네요. 바로 올리는 게. 그러니까 굳이 이제는 선수를 안 바꿔도 돼요. 여러분들 이것만 보시면 선수 바꾸는 거 필요 없이 바로 가능하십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코너킥을 선수 변경 없이 상대방 짜증나지 않게 하는 방법으로 그리즈 혹은 레앙투앙 코너킥을 쉽게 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보았고요. 이게 어, 비매너냐 아니냐라는 되게 글들이 항상 많죠. 루리, 루리웹에 보시면. 근데 저는 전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사용할 줄 알아서 그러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연습해두면 나쁠 게 없다. 이렇게 생각보다 확률이 좋다. 그렇다고 백 퍼센트 들어가진 않는다. 그러니까 연습을 시간 날 때 한번 해두자, 이런 생각입니다. 다음에는 이 그리즈 코너킥 혹은 레앙투앙 코너킥을 막는 방법에 대해서 또 공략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건방도 아니고 그냥 제가 가진 얕은 지식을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어서 공유를 하는 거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 생방송 아니면 어, 뭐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보는 즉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